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으라고.
자, 이제 고마워요. 고마워요. 언젠가 또 우리 같이 만날 수 있을 거야. 고마워요. 고마워요. 고맙습니다. 아, 고마워요. 결혼하자고 나랑? 그거, 오케이. 오케이. 그렇구나. 예. 고마워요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야, 정말, 아니, 보면은 되게, 여기 이제 오늘 공연에 오신 분들도 있지만, 이렇게 매 공연마다 얼굴이 기억에 남는 분들도 있어요. 올콘을 뛰신 분들도 있어요. 정말, 딱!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이 12회차가 정말 지루하지 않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고마워요. 우리도 다 같이 한번 찍을까요? 이제? 나.